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구의 점집, 점 잘 보는 곳 천지당의 난영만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호랑이띠 분들, 우리 범띠 분들의 6월 운세 준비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은요, 우리 범띠 분들 6월에 감정이나 건강, 어떤 재정적인 것들의 균형을 잘 유지하시는 것이 포인트겠다. 걱정거리가 하나둘씩 이렇게 해결되는 시기이기는 해요. 그렇지만 건강적으로는 감정 소비가 많이 되는 그런 달이니까 이런 거 염두에 두시고요. 또 반면에 기대하지 않았던 돈들이 들어오는 그런 횡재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지출을 조금 더 줄이셔야지만 늘어나는 돈도 많아지겠죠. 이런 거 참고하시면서 나이대별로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26세 무인생 분들, 1998년생이시네요. 이분들은 6월은 새로운 시작을 이렇게 준비하는 시기예요. 시작을 하는 게 아니고 준비하는 시기다. 그래서 이전에 미루어서 그동안 안 했던 일들, 바빠서 못했던 일들, 많이 쌓여있는 일들, 이런 것들을 차곡차곡 이렇게 새롭게 준비하고 재정비하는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좋은 운기가 바로 들어오면 언제든지 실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셔라. 또 이런 게 있어요. 내가 실행하지 못했던 일을 처리하고 새롭게 계획을 세우는 그런 단계에 계신 분들이 의외로 대회나 어떤 경기, 프로젝트 등에 우연하게 참가하게 되면은 입상의 그런 운이 따라주기도 합니다. 이런 거 참고하시고, 이제 보면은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6월에는 자신의 미래에 대한 비전을 조금 더 구체화 시키셔라. 이것을 위해서, 이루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세우고 계획을 세우는 그런 6월이 되시라. 이런 말씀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38 되셨어요. 병인생 분들, 1986년생 분들이세요. 자, 이분들은 스트레스하고 불안감이 너무나 많이 커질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 빠져들지 않도록 조심만 하시고 조절을 잘 하신다면은 힘든 일이 있을 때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많이 이렇게 오기 때문에 잘 해결될 수 있다. 재물의 흐름은 좋아요. 또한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보다는 기존에 내가 잘했던 거, 잘 유지해 왔던 것들에 조금 더 집중하시면 더 좋은 결과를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 다음에는 50세 갑인생 분들이세요. 1974년생 분들.
우리 갑인생 분들은 이달에는요, 새로운 것 좀 시도를 해보셔라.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렇지만 그에 앞서서 이전에 시작했던 일들은 말끔하게 완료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적으로 보면은 늘고 막 모이고 불어나는 것이 눈에 보이는 그런 시기예요. 스트레스를 피하는 방법을 찾아보시면 스트레스만 내가 받지 않고 조절을 잘 하신다면 재물적으로 나에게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편안한 6월이 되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솔로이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다양한 사람들을 좀 만나보시라고 제가 권해드릴게요. 너무 한 곳에만 꽂혀 있지 말고 그렇게 정리를 하면서 다음 62세 분들, 임인생 분들이세요. 1962년생. 이분들에게 6월은 건강과 안전에 대한 관심이 아주 필요한 그런 시기다. 혹시나 예기치 못한 사고나 건강적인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아주 크기 때문에 미리 이런 것들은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체크하고 또 유지하고 병원에 가서 검사하고, 그쵸? 위험한 거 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잘 피해 가시는 것이 중요해요. 또 주변 사람들과의 어떤 소통이나 원만한 대화를 통해서 갈등으로 불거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해결되기도 합니다. 인간관계 때문에 갑작스럽게 큰 돈이 나갈 수 있으니까 돈 때문에 사람을 잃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유념하시면 좋겠다. 아무튼 6월은 여러분들에게 이래저래 인간관계 때문에 여러 마찰을 빚을 수가 있으니 남의 일에 있어서 때로는 못 본 척, 또 모르는 척 그렇게 넘어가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겠다. 또 예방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 다음에는 74세 우리 경인생 분들이세요. 1950년생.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인생은 100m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지내셔야 됩니다. 막 빨리 가려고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심신이 지치고 건강상의 어떤 불안감이 아주 커지는 그런 6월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자신의 행복도 챙겨가면서 또 자신의 건강도 생각해 가면서 본인을 위해서 돈도 좀 쓰시고, 응? 생활이 궁핍하다는 것에만 너무 낙심하지 마셔야 돼요. 돈의 흐름은 점차 점차 원활해지니까 때가 또 곧 와요. 그러니까 지금 현실에 너무 조급해가지고 막 달려가시려는 그런 성급함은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범띠분들, 우리 호랑이띠분들의 6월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다들 우리 호랑이띠분들 행복한 6월 되시기 바랄게요. 고맙습니다.